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발송배전기술사 시험을 갖다가 이미, 어, 공부를 하시고 아니면 새롭게 올해부터 발송배전 기술사를 갖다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어, 결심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전반적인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발송배전기술사 시험을 갖다 대비하기 위한 전반적인 내용을 제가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우선은 발송배전기술사 시험 응시 조건은 어떻게 되는가? 자, 우리 발송배전기술사 시험의 어떤 시험 절차는요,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삼 차 시험 이렇게 세 단계 시험을 갖다 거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 차 시험을 통과하고 이 차 시험을 통과하고 삼 차 시험 면접 심사까지 통과해야만이, 아, 비로소 우리가, 아, 기술사라는 자격증을 갖다가, 아, 손에 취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 차 시험은 필기시험인데요. 일 차 필기시험이 가장, 아, 관건이죠. 왜? 일 차 필기시험을 통과해야만이, 아, 이 차, 삼 차에서 최종적인 합격이 되는 거니까. 자, 일 차 필기시험은 응시 조건이 제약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일 차 필기시험은 비전공자든 전공자든 아니면 경력이 부족하신 분들이든 경력이 채우신 분들 어느 누구도, 어, 시험을 갖다가 응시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일 차 필기시험은, 어, 산업인력관광부에 시험 접수해서 시험에 응수, 응시 수수료만 지불하게 되면 누구든지 시험을 갖다가 우리가 응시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근데 일 차 필기시험이 어떤 특별한 응시 자격 조건이 없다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 자, 이 차 넘어가면 경력 심사를 갖다가 하게 돼 있죠. 경력 심사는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조건 중에서 어느 하나를 갖다가 만족시켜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 어, 경력 심사 조건은 어떻게 되냐면 전기기사 자격을 취득한 다음에 이제 회사 입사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회사 입사하면 그 회사 업무 중에서 전기 관련 실무 경력이 사 년 이상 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두 번째 전기 산업기사를 갖다 취득해서 전기 관련 실무 경력이 오 년 이상이 충족하거나, 아니면 세 번째 전기 관련 학과를 졸업해서, 그죠? 이건 게, 요 세 번째 조건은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가, 어, 취득자가 아닌 분들, 그래서 전기 관련된 전기공학과 계열의, 어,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어, 회사 입사해서 전기 관련 실무 경력이 육 년 이상 되신 분들, 그러니까 전기기사 취득하냐, 전기산업기사 취득하느냐, 아, 단순하게 전기공학과를 졸업했느냐에 따라서 그 경력 그 의무 연수가요, 사 년이냐, 오 년이냐, 육 년이냐, 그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이래서 이 차 경력심사를 통과해야만이 이제 삼 차 면접시험을, 어, 자격증을 부여받는 거죠. 삼 차 면접시험은 일 차 필기시험과 똑같이, 어, 면접관한테 평균 육십 점 득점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어, 최종적으로 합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삼 차 면접시험은 보통, 어, 응시하는 분들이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불합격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일 차 필기시험으로 다시 가서 시험을 봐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 거의 대부분의 어떤 이런 고시급들 시험들, 뭐 예를 들어서, 어, 세무사라든가 뭐 변리사라든가 이런 모든 시험들이요, 보통 이런, 어, 규정이거든요. 삼 차의 면접시험은 아, 두 번째 일 차 필기시험 합격일부터 이 년간에 또다시 재응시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도 제가 일월 달에 필기시험에 합격했다. 그러면 그로부터 이 년 동안은 면접시험을 갖다가 계속 응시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일 년에 면접시험이 일 년에 세 번 있으니까 이 년이면 총 여섯 번의 응시 기회를 부여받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일 차 필기시험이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운 시험이지 삼 차 면접시험은, 어, 한 번 첫 번째나 두 번째 불합격할 수 있지만은 최종적인 이 년 동안에 여섯 번 동안의 면접심사에서, 면접시험에서 최종적으로 불합격한 분들은 거의 극히 드물다고 봐야죠. 면, 면접시험의 합격률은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 명 중에서 구십오 명 정도는 최종 합격이 이루어진다는 얘기니까 결국에는 우리 시험에서 관건은 일 차 필기시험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필기시험, 평균 육 시험에서 일 차 필기시험을 통과했다는 얘기는 어, 어느 정도 시간, 어, 좀 약간 여러분들이 노력만 하면은, 어, 우리가 발송배전기술사 자격증 취득은, 어, 거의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여러분들이 힘들게 노력을 해서 발송배전기술사 취득했다 했을 때에 발송배전 취득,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앞으로의 활용 분야, 그죠? 진로는 어떻게 되고, 어, 전망 어떻게 될 거냐. 자, 첫 번째, 어, 요즘에는 최근에는 아까 내가 말씀드렸지만 최근에는 이십 대 후반이라든가 삼십 대 초반에서도 기술사 도전을 하시거든요. 예, 그렇게 과거에 비해서 최근에는 그 약간 청년층, 그죠? 젊은 층에서 기술사, 어, 신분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사회 초년생 중에서도, 어, 좀 약간 현명한 그런 분들이죠. 좀 일찍 서둘러서 기술사 신분을 갖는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어, 활로가 첫 번째, 한국전력 갖다가 역으로 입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학교 졸업해서 한국전력이라든가 공기업 입사하죠. 근데 역으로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아, 너무 나이가 젊다 보니까, 그죠? 기술사, 어, 취득을 했고, 그래서 오히려 공기업에 역으로 취업하는 경우도 있죠. 자, 한국전력 입사라든가 여러 가지 공기업, 그죠? 어, 여기에는 이제 공무원 쪽도 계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전력 입사나 공기업 입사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어, 비율은 좀 낮죠. 어, 좀 약간 젊은, 그죠? 최소한 삼십 대 초중반 정도 이하가 돼야만이 이런 게 이제 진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 어, 좀 기술사 취득이 좀 굉장히 젊은 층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 해서, 어, 기술사 됐다 하면은 첫 번째 한국전력 입사라든가 공기업 입사 같은 것도 제가 추천한 바죠. 왜냐면, 어, 한국전력이라든가 공기업은요, 그 안에 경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발송배전기술사에 관련된 경력이 굉장히 쌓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거죠. 어떤 연봉의 관계보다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렇게 공기업에 입사하는 것뿐만 아니고 엔지니어링 전문 회사에 입사할 수도 있어요. 자, 엔지니어링 전문 회사 같은 경우는 주로 나이가 청년층이거나 약간 중년층급, 그러니까 삼십 대거나 한 사십 대 중반 이하 그런 분들이 좀 유력한 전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엔지니어링 전문 회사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링 회사라는 게 시공이라든가 설계라든가 감리라든가 모든 그런 거 갖다가 전부 다 종합적으로 하는 회사가 바로 엔지니어링 회사거든요. 자, 그러면 엔지니어링 회사 입사하게 되면 어, 내가 설계 파트에 일하고 싶다 그러면 설계 분야로 진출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감리 분야에 일하고 싶다 그러면 감리 분야에 진출하는데, 감리 분야는 좀 몇, 어, 몇 가지 분야가 있어요. 자, 감리 분야는 가공 송전 감리. 제가 현재 이렇게 수업도 하지만 저도 지금 현재 회사 소속돼서 가공 송전 감리, 어, 상주 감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공 송전 감리 쪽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지중, 그죠? 지중 송전 감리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변전 감리 할 수 있는 거죠. 가공 송전과 지중 송전과 변전은 약간의 어떤 감리 업무상에 약간 차이가 있어요. 가공송전대로, 가공송전은 가공송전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고, 지중송전은 또 지중송전 감리대로 장단점이 있고요. 변전감리는 또 변전감리대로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가 좋다 나쁘다 할 수 없고, 내가 가공송전소로 진출하고 싶다, 지중송전소로 진출하고 싶다, 아니면 변전 쪽으로 진출하고 싶다 하면 그 자기가, 어, 개성에 맞춰서 자기 적성에 맞춰서 진출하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가공송전보다는 앞으로는 지중, 그 다음에 변전 쪽이 더 유력한 거죠. 이제 가공송전 쪽은 아무래도 이 가공송전이다 보니까 어, 어떤 기후 여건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지역 여건에 따라서 조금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는요 약간 힘든 부분이 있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가공송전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가공송전 나름대로 장점도 있죠. 예. 그래서 자기가 감리 분야를 갖다 진출하고 싶다 그러면 가공송전, 지중송전, 변전 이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설계나 감리 분야뿐만 아니고 최근에 이제 새로운 어떤 업무가 전력 역량 평가 업무에서 어떤 전력계통에 어떤, 어떤 부하군이 어떤 그 부하 조성이 됐을 때 최근에는 어떤, 어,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아니면 어떤 데이터 센터 같은 게 신축되잖아요. 지역 도시에. 그랬을 때 어떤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어떤 그 데이터 센터가, 어, 새로 신설됐을 때 거기에 전력 공급을 했을 때에 계통의 어떤 전력 영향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걸 평가하는 업무가 바로 전력 역량 평가 업무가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 전반적인 사업 컨설팅 자문 업무도 우리가 발송기술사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엔지오 회사에 입사하는 방법이 있고, 이거는 청년이나 중년층에 권장을 드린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설계나 감리 비상주 근무. 자, 비상주 근무라는 건 뭐냐면 상주 근무하고 달리 상주란 것은 그 어떤 현장에 배치되면 그 공사가 끝낼 때까지 공사 개시일로부터 해서 공사 준공일까지 그 현장에 어, 숙식하면서 상주하면서 매일 출퇴근하면서 업무를 보는 거고, 세 번째 비상주 근무는 뭐냐면 아, 매일 가서 그 출퇴근하는 게 아니고 어떤 현장에 배치되면, 어, 한 달에 소정에 한 달에 뭐 한두 번 정도 가서, 어, 비상주 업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리 업무가요, 상주 감, 감리자가 있고 비상주 감리자가 배치되어 있어요, 의무적으로. 그래서 상주 감리자는 그 현장에 계속 숙식하면서 출퇴근하면서, 어, 감리 업무를 보는 거고, 비상주 감리는 이 상주 감리 어, 업무를 갖다가 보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가서, 어, 비상주 업무를 갖다가 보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상주 감리자는 매일 출퇴근할 필요 없는 거죠. 자기 자가에서, 어, 있으면서 지내면서 필요하면은 현장에서 필요하면 가서 비상주 업무를 갖다가 보고 다시 집으로 되돌아오고, 그게 이제 비상주 감리거든요. 그러니까 비상주 감리를 갖다가 오인하지 말아야 할 게, 비상주 감리가 결국에는 자격증 갖다가 맡기는 거 아니냐. 뭐 우리가 기사 자격증이나 뭐 기술사 자격증 갖다가 자격증 맡긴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자격증 갖다가 맡기는 거는요, 아, 자격증 갖다가 그렇게 대여하는 거는 불법이에요, 엄연히. 근데 그러면 이 설계나 감리 비상주 근무도 아, 대여 아니냐. 이 비상주 감리하고 완전 대여하고는 틀린 거죠. 예, 그래서 비상주 감리도 엄연히 어떤 감리 업무의 한 형태예요. 단지 회사가 매일 출퇴근할 필요 없이, 어, 대기하고 있다가 필요하면은 현장에 출동해서 감리 업무를 보라는 게 비상주 근무의 형태예요. 아무래도 비상주 근무는 위에 있는 감리 업무, 상주 감리보다는 아, 페이 조건은요, 아무래도 당연히 매일 출퇴근해서 현장 갔다가 이제 계속 감리업무를 보는 분들하고 이렇게, 어, 비주기적으로 비상주 업무를 갖다가 하신 분들하고 연봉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세 번째 설계 감리 비상주 근무는 주로 이런 청년이나 중년층보다는 아, 장년층 그 자격 취득자한테 어, 제가 좀 권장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장년층이라면 회사, 어, 퇴직해서 한 육십 대 초반이거나 아니면 칠십 대까지, 팔십 대까지도 이렇게 비상주 근무를 갖다가 업무를 갖다 볼 수 있는 거죠. 사실상 이 설계감리 비상주 근무도요, 어, 연봉 조건이 아주 나쁘진 않아요. 제 기준에서 예전에 저도 비상주 근무 했을 때에, 어, 일 년에, 일 년에 연봉이 어떻게 되냐. 세후에요, 세후. 세후 연봉이 월 평균 월급이 세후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 좀 많은 데는 사백 정도. 그러니까 평균치로 한 삼백오십 정도, 세후 삼백오십 정도의 월급을 갖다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연봉으로 계산하면 한 거의 오천만 원 정도 수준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가 발송배전을 취득했을 때 분야가 상주 근무도 있고 비상주 근무 어떤 그런 진로도 있고, 아니면 공기업 입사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네 번째, 아예 본인이 어떤 수주 능력이라든가 입찰 능력이 돼서 회사를 갖다가 이끌 만한 능력이 된다 하신 분들은 설계나 감리 전문 회사를 창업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 제가 알고 있는 그 기술사들 중에서도 이렇게 직접 설계 감리 회사를 창업해서 어, 활발하게 회사를 갖다가 어, 계속 운영하는 분도 꽤 다른 많은 비율이 이렇게 창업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발송배전을 취득하게 되면 공기업도 입사할 수 있고 어떤, 어떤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 정도 되는 엔지니어링 전문 회사에 입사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느 똑같은 형태지만은 회사 입사하는 건데 비상주 업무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예 회사 창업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아, 마지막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발송배전 갖다가 어, 공부하실 때에 저한테 예를 들어서 어, 수업을 듣는다 하면은 배울학에서 제공하는, 제가 수업하 제공하는 발송기술사 커리큘럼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아, 처음에 기술사, 발송기술사의 공부에 입문하신 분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본만 과정 갖다가 아, 수업을 해드리는 거예요. 기본만 과정은 우리의 발송기술사의 시험 범위는 아, 크게 송배전공학, 그 다음에 발전공학, 전력계통공학 세 가지 과목으로 이루었거든요. 그래서 송배전공학 기본만 과정, 발전공학 기본만 과정, 그 다음에 전력계통 기본만 과정. 근데 요 안에는 우리가 송배전공학뿐만 아니고 발전공학, 전력계통뿐만 아니고 우리가 기술사 시험에서, 발송기술사 시험에서는 가끔씩 출제가 되는 내용이 전자기학이라든가 회로이론이라든가 전기기 내용이 가끔씩 출제가 되니까 그 수업 중간중간에 제가 전자기학에 대한 기본 이론, 그 다음에 회로이론에 대한 기본 이론, 그 다음에 전기기에 대한 기본 이론을 갖다가 중간중간에 삽입해서 제가 수업에서 그거 갖다 포함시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발송기술사 전체적인 공부 그 범위는 크게 보면은 주 과목이 송배전공학, 발전공학, 전력계통이 이루어졌으니까 제 수업에서도 어, 기본 과정은 송배전공학, 발전공학, 전력계통공학 요 세 가지 과목으로 제가 분류한 거죠. 자, 이래서 소정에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기본 과정 갖다가 습득한 다음에, 학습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합격을 위한 어떤, 어, 시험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과정이 연구반 과정이에요. 자, 연구반 과정은 기본 과정에서 기본기 내용뿐만 아니고 이제 심층 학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심층 학습은 실제 기출문제를 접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난도가 있고 깊이가 있는 그런 내용을 갖다가 좀 약간 폭넓게 공부하는 범위거든요. 그런 과정이고, 그래서 심층 학습에는 송배전공학, 그 다음에 발전공학 파트, 전력계통공학, 그러니까 기본 과정에서 똑같은 과목인 송배전공학, 발전공학, 전력계통공학이 심층학습에서도 좀 약간 폭넓게 깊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기출문제 그 학습 과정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매회 시험을, 어, 치르게 되면, 어, 최근 기출문제까지 계속 강의에 올려놓거든요. 수업에서. 그래서 기출문제 학습은 백십 회부터 시작해서 최근 문제까지, 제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마지막 시험 봤던 게 백삼십칠 회예요. 그래서 백삼십칠 회 기출문제도 제가 수업해서 인강 사이트에 올려놨거든요. 배울학에다가. 그래서 아직 현재까지는 백십 회부터 백삼십칠 회 기출문제가 우리 배울학 그 커리큘럼 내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백삼십팔 회, 백삼십구 회, 백사십 회 시험을 응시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삼 회 시험 봤을 때 그 백삼십팔 회, 백삼십구 회, 백사십 회 그 기출문제도 제가 교재를 갖다 제작하고 수업을 통해서 또 사이트에 올려놓을 테니까, 아, 최근의 기출문제까지 여러분들이 접하는 그런 기회는 되겠죠. 배울학에서. 자, 이래서, 어, 제가 어, 물론 충분하게 모든, 어, 공부를 하기엔 모든 학습 방법이라든가 이런 부분까지는 저, 제가 이렇게 다 말씀드리기엔 너무 광범위하니까 그런 부분까지는 설명 못 드렸지만은, 자, 여러분들이 올해 이제 발송기를 갖다 공부하는데 어떤, 어, 기술을 갖다 취득하기 위한 어떤 방법이라든가 자격 조건이라든가, 그다음에 발송기를 취득했을 때 향후 전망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다 설명해 드렸거든요. 그런 향후 전망이라든가 앞으로의 어떤 기술사 취득에서 기대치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어떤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제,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참고로 해서, 아, 올해 시험을 갖다가, 어, 응시한, 어, 대비를 하신 분들은 좀, 어, 기술사의 어떤 그 장점을 갖다 잘 생각하셔서 기술사 갖다 반드시 취해야 되겠다는 어떤 동기부여를 삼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내용은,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